재벌하면 보통 명품만 입고 고급 음식만 먹을 것 같은 이미지가 강한데요. 의외로 삼성가에서는 서민적인 소비도 즐긴다고 합니다. 먼저 고 이건희 선대회장과 이재용 회장님의 최애 음식은 콩국수인데요. 단골집은 서울시청 근처 진주회관입니다. 한 그릇 가격은 16,000원으로 서민은 물론 회장님 입맛까지 사로잡은 맛집이죠. 또 이재용 회장이 사랑하는 맛집 중 하나는 강남에 있는 이탈리안 레스토랑 베네베네 2010입니다. 이곳의 코스 요리는 3만원대부터 시작해 서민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요. 한편 이부진 호텔신라 사장은 패션 감각으로도 유명한데요. 지난해 장학증서 수여식에서 입었던 옷은 약 11만 원짜리였습니다. 대중은 명품처럼 보여 감탄했죠. 이재용 회장의 딸 이원주 씨도 검소한 옷차림으로 주목받았습니다. 학교에서 입은 후드티가 3만 원대였기 때문이죠. 과거 신세계백화점에서 장보는 모습이 포착된 이부진 사장은 아들의 소비를 철저히 관리하는 모습으로 재벌도 소비 교육을 한다는 반응을 얻었습니다. 또 대중에게 인상적이었던 건 세타필 로션이었는데요. 당시 1만 원 미만의 가성비 좋은 제품이었죠. 2016년 청문회에서 이재용 회장이 사용했던 소프트립스 립밤도 가격이 약 2,000원에 불과해 화제가 됐습니다. 이처럼 재벌가의 선택은 때때로 이슈가 되지만 서민들도 부담 없이 살 수 있는 제품을 고르는 모습이 오히려 친근감을 줍니다.